안녕하세요. 강남 다움산부인과 대표원장 김민경입니다. 요즘은 간단한 검사나 시술, 수술 전에 수면 마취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수면 마취 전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면 마취 전 여섯 시간 금식을 유지하세요. 물, 사탕, 껌을 포함한 금식입니다. 화장이나 네일, 의치, 팔찌, 피어싱은 제거해주세요. 복용 중이신 약은 미리 병원에 알려주세요. 예를 들어 고혈압이나 갑상선 약은 수술 당일 소량의 물과 함께 복용하고 오셔야 합니다. 아스피린이나 혈행 개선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일주일 전에 중단하셔야 합니다. 달걀이나 콩 등 음식 및 약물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사전에 말씀해 주세요. 치과 치료 중이신 분들은 미리 의료진과 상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임신 가능성 여부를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면 마취 후 당일은 자가운전이 위험할 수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거나 보호자분과 동행하여 귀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음순 수술 예정이신 분들은 당일 수술 부위를 압박할 수 있는 거들이나 레깅스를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고 안전한 시술을 위해 수면 마취 전 주의사항을 꼭 지켜주세요.